광준아, 우리 대전 0시 모터쇼에는 이런 짓 하는 사람 없지?
아, 없죠.
얼른 내려와. 이거 형이 시켜서 한 거잖아. <laughs> 이렇게 하지 말라고 보여드린 거예요. 안녕하세요, 압구정 시골쥐입니다. 얘들아, 압구정 시골지형이야. 압구정 시골쥐형 차가 갑자기 예전 충남 도청 건물에 위치해 있습니다. 영시축제라는 대전에서 가장 큰, 대전시에서 주최하는 대전에서 가장 흥미롭고 규모가 큰 영시축제의 한켠의 행사장으로 와 있습니다. 제가 오늘 영시축제장 전체를 소개시켜 드릴 건 아니고요. 제가 지금 현재 축제장에서 운영하고 전시하고 있는 제 클래식카들의 공간을 소개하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압구정 시골쥐 사실 준비하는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공간도 되게 크고 부산 모터쇼에는 10대가 가서 좀 괜찮았는데 여기에는 무려 21대의 차량이 와 있었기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옮기는 과정은 찍지 못했고, 과연 압구정 시골쥐가 대전 영시축제 행사장 내에서 어떻게 클래식카 전시장이 운영되고 시민들에게 어떻게 오픈하고 있는지 설명을 간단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행사장이 사실 여기까지 이렇게 나왔던 공간은 아닙니다. 이따가 가보시겠지만 저쪽에 구석 쪽에 위치를 하고 있었는데 차량을 배치하려고 하나씩 여기다 가져다 놓다 보니 대전시장님이 사전 답사를 오셨다가 왜 이렇게 좋은 클래식카 전시장을 구석에다 몰아놨냐, 조금이라도 앞으로 좀 뺐으면 좋겠다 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저희 행사장이 여기까지 늘어났고요. 전면부에는 쉐보레 임팔라 슈퍼스포츠와 몬테카를로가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이상하시죠? 왜 이렇게 막혀 있어? 압구정 시골쥐 원래 그런 사람 아니잖아. 이거 열고 시민들이 타볼 수 있도록 다 오픈하는 그런 사람이잖아. 근데 너 마음이 바뀌었냐? 왜 차들을 오픈하지 않고 지금 현재 타지 못하게 해놨냐? 그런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지만 대전 영시축제는 12시까지 하는 축제거든요. 그리고 한여름에 진행이 되기 때문에 처음에는 낮 12시부터 저녁 12시까지 전부 다 차량을 오픈하고 탑승하게끔 진행을 했었는데 해가 너무 강하고 야외다 보니까 화상을 입으실 우려가 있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럼 저녁 때만 오픈을 해서 6시간 정도 탑승을 하자라는 취지로 지금 행사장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오픈은 하지 않아서 탑승은 할 수는 없지만 저녁 때부터는 탑승은 가능하지만 이렇게 재미나게 클래식카를 구경하고 그 역사를 읽고 그 차에 대해서 내용을 알고 사진을 찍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루에 대략 15,000여 분의 분들이 왔다 가는 것 같아요. 이번 행사에는 클래식카도 있지만 그리고 슈퍼카도 구색을 맞추려고 갖다 놨지만 아이들이 좋아할 수 있는 부분들로 많이 꾸며놨습니다. 이쪽으로 보면 미츠오카 K4, 원래 여기 풍선을 달려고 했었는데 날씨가 너무 더우니까 풍선이 터져가지고 그냥 배치를 해놨고, 그 다음에 대한민국 클래식카를 상징하는 포니를 전면으로 배치해서 국내에서 하는 행사니까 뭔가 좀 힘을 줬고요. 그 다음에 아이들이 좋아할 수 있는 사발이, 그리고 아이들이 동화책에서나 볼 수 있었던, 잡지에서나 볼 수 있었던 사이드카 세대를 쭈루루 전시를 함으로써 마이크로카들, 우리 그 아이들이 그 카트라이더 그런 차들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차들을 전면에 배치해서 아이들이 많이 즐기게끔 진행을 했고요. 그 다음에 전 연령대를 많이 맞춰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아버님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캐딜락 엘도라도 엘비스 프레슬리 버전을 가져다 놨고, 그냥 아시죠? 예, 구색 맞추려고 그냥 가져다 놓은 거예요. 저 이거 싫어하는 거 아시죠? 그리고 다양한 라인업들을 좀 많이 가져다 놓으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다이하츠 코펜, 굉장히 귀엽고 경차에다가 오픈되는 모델 가져다 놨고, 요거 굉장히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연예인 밴입니다. 연예인 밴. 이 연예인들이 타고 다니는 차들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여기다가 연예인 밴을 가져다 놨는데요. 아, 요거 뭐 전시 차량입니까? 이렇게 <laughs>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스태프들 좀 시원하게 쉬라고 제가 좀 에어컨도 틀어놓고 TV도 틀어놓고 음악도 틀어놓고 쉬라고 마련한 공간인데, 대부분 카라반 가서 많이 쉬다 보니까 이 차량은 이렇게 전시를 해놓고 탑승해보고 구경하는 그런 차량으로 그냥 세워놓게 되었고요. 이번 행사는 좀 굉장히 많은 라인업들이 많이 와 있어서, 와 있어서가 아니고 내가 전시를 했구나. 가지고 와서 좀 마음적으로 좀 많이 풍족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기 로드스터 모델들 이런 식으로 놔뒀고, 또 국내 행사다 보니까 이번에 구매해가지고 restore 진행한 티코 상징적으로 가져다 놨고요. 그 옆에 로버미니, 외국의 티코라고 할 수 있죠. 로버미니가 위치해 있고, 1973년식 클래식 비틀 오픈카, 국내에 단 한 대밖에 없죠. 이거 제가 직접 운전해서 왔습니다. 오다가 기름 떨어져 가지고 긴급주유 서비스도 받았어요. 이쪽으로 오시면 벤츠 바론 모델이 전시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머스탱 쉘비, 이 차 굉장히 많이들 좋아하십니다. 그 다음에 미초 깔라세드, 아우 더워. 그 다음에 유고 드빌, 요 드빌도 직접 살려서 제가 운전을 하고 배치를 진행을 했습니다. 1975년식 대통령이 타던 캐딜락 7호 모델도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요 뒤쪽에 보시면 행사가 조금 업그레이드 된 부분이 있어요.
여기 뭐 엘도라도, 드빌 유고, 캐딜락, 몬테카를로, 임팔라, 라세드 이렇게 쭉 플랜카드로 차량의 이름과 연식 그리고 설명들이 써 있습니다. 왜냐면 굉장히 요즘 클래식카나 자동차에 관심을 많이 갖게 됨으로 인해서 전시에 오셔가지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뭔가 좀 그 의미를 설명하고자 플랜카드로 설명을 다 진행을 했었고요. 아까 공간이 원래 저희가 여기까지 처음 세팅 공간이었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까지의 차량들이 앞으로 빠져나간 겁니다. 대전시에서도 사전 답사를 할 때 굉장히 좋은 취지의 행사, 좋은 행사라고 판단을 했는지 저희한테 이런 기회를 주셨고, 본래 저희가 계약하기로는 12대의 차량만 들어오는 게 맞았지만 그래도 제가 가지고 있는 차량들이 많기 때문에 대전 시민들을 위해서 좀 풍성하게 보여드리고 싶어가지고 21대의 차량을 가지고 참여를 한 상태입니다. 이곳 대전 0시 축제에는 압구정 시골지의 클래식카 전시존 외에도 굉장히 볼거리들, 먹거리들, 즐길거리들, 아이들이 좋아하는 거, 어른들이 좋아하는 거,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거 굉장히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좀 너무 날씨가 사실 덥기도 하고 너무 이기적이라 제 공간만 설명을 해드리는 거고요. 0시 축제에 한 해가 지고 놀러 오시면 굉장히 좋은 많은 공간들을 다 즐기실 수 있습니다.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낮에는 지금 서 있기도 너무 힘들어요. 이따가 한 오후 4시쯤 정도부터 정식적으로 행사를 하게 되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여기 진짜 완전 꽉꽉 찹니다. 저희 깜짝 놀랐다니까요. 첫날에 저희 쪽 행사장에만 15,000분이 왔다 가셔가지고 앞으로 뭐 2만 분, 3만 분, 그리고 행사를 통틀어서는 못해도 한 5, 60만 명의 관람객들이 보고 가실 예정이고, 한 번 더 안내를 정확히 해드리자면 화상의 위협이 있어가지고 아이들이 다칠까봐 저희가 오후 6시까지는 차량을 오픈하지 않고요. 오후 6시부터 저녁 10시까지 많은 분들이 아무런 제약 없이 차량을 탑승할 수 있도록 오픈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와서 즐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정말 0시 축제를 준비하면서 너무너무 힘들었거든요. 제가 0시 축제 전부를 뭐 한 건 아니지만 이 파트만 하는데도 수많은 사람들의 노력과 수많은 사람들의 희생과 수많은 사람들의 그런 기회비용과 저 하나로만 줄이더라도 3일 동안 잠을 거의 두세 시간밖에 자지 못하면서 차량 배치부터 운반부터 하나하나 전부 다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뭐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데 보니까 그냥 무작정 행사장 와가지고 무작정 까는 영상, 그리고 뭐 행사에 뭐 볼 것 없다 이런 영상, 뭐 일단 뭐 정치하고 연관시켜가지고 저저저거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좀 많더라고요. 근데 저는 일단 뭐 정치에 대해 관심도 없고 투표도 거의 하지 않는 사람으로서 정치 이런 걸 다 떠나가지고 뭔가 문제점을 좀 제시를 하려고 그런다면 좀 해결책도 좀 같이 제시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남들이 정말 많은 인력과 많은 돈과 뭐든 해봐야지라는 그런 일념 하나로 이렇게 만든 행사장 자체를 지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해서, 지 정치적 의견과 맞지 않는다고 해서 방구석에서 그냥 불알만 벅벅 긁으면서 방구석에서 엄마가 차려주는 밥이나 그냥 얻어먹고 뒹굴뒹굴 컴퓨터 게임만 하고 있으면서 키보드 워리어질로 남들의 노력을 그렇게 폄하하는 거는 좀 잘못됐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고 제가 0시축제 전부가 전부 다 꽉꽉 차 있고 볼거리가 최고고 전 세계 최고의 라스베가스 쇼보다 더 좋다, 뭐 전 세계 어느 축제보다 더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저도 돌아다니면 아쉬운 부분들이 분명히 존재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해결책을 좀 제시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런데 그런 것들이 정치적 이념에 휩싸여 가지고 이렇게 그냥 깜을 위한 깜, 뭐 칭찬을 위한 칭찬 이딴 걸로 변진이 돼가지고 이렇게 정말 노력하고 폄하하는 사람들이 몇몇 보여가지고 정말 힘들게 이 행사를 준비했던 저로서는, 제 행사장에 한해서는 정말 많은 사람들이 노력하고 어떻게 해서든 노잼의 도시를 유잼의 도시로 만들려고 노력하는 거니까요. 좀 정치적인 시점으로 좀 쳐 바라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건 좋다, 아닌 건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야지 무조건 그냥 까고 싶어서 눈가에 그냥 불 뒤집어 쓰고, 그 부분들은 0시축제 직접 놀러 오시면 해소됩니다. 수많은 사람들, 꽉꽉 차있는 그 관광객들의 숫자와 거리에 꽉 찬 사람들이 행사가 정말 잘 진행되고 있다는 것들을 증명해 줄 거고요. 불만만 쏟아내는 그 글과 사진, 동영상보다는 정말 실제로 행사장을 둘러보면서 눈에서 반짝반짝 빛이 나면서 행복해하고 즐거워하고 사진 찍는 모습들을 직접 바라본다면 그러한 생각들은 전부 다 쏙 들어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대전 0시축제 제가 알기로는 8월 17일 토요일까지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직 시간이 많이 남았으니까 뭐 0시축제 행사장 둘러보시다가 압구정시골쥐 이 모터쇼 전시관도 들르셔가지고 굉장히 많은 추억 쌓아 나가시도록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압구정시골쥐 오늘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고요. 아, 죄송합니다. 이게 준비하는 과정부터 찍었으면 되게 재밌었을 텐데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이 모양 이 꼴이 돼버렸습니다. 앞으로는 조금 더 열심히 더 노력해가지고 재미난 행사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